마피 1억 2천까지 나와 있고요. 최근 거래 마피 1억 4천까지 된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가장 큰 장점은 바로 해운대 역세권, 바닷가 바로 앞 구남로 상권을 이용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 가격 얼마나 떨어졌나 봤더니 바로 37% 하락입니다. 내가 투자한다고 했을 때 들어가는 돈은 5억 정도 된다. 5억이 누구 집 개 이름이냐? 특목고 32명, 자사고 30명. 이 정도면 거의 부산의 top class 중에 하나입니다. 주변 단지들하고도 가격을 한번 비교해봐야겠죠. 마피 5천에 나와 있습니다. 하지만 부동산 통해서 어제 단톡방을 보니까 마이너스 프리미엄 7천까지 나와 있는 것을 확인했고요. 푸르지오 더원의 가장 큰 특징은 해운대에서 6억대 신축 아파트가 가능하다는 것입니다. 이 분양가 안에 모든 가격이 포함되어 있다. 확장비 없죠. 중도금이자 무이자죠. 얼마나 떨어졌나 봤더니 바로 마이너스 11% 2억대로 해운대 입주가 가능합니다. 안녕하세요, 강남콩입니다. 오늘은 부산 부동산 마피 아파트 탑10을 또 가지고 와봤습니다. 24년 부산에 입주가 엄청 많은데요. 어떤 아파트가 마피인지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24년도 입주 지도입니다. 총 부산에는 15개 단지가 굵직굵직하게 입주를 앞두고 있는데요. 22년 같은 경우에는 26,000세대, 23년도 같은 경우에는 25,000세대 정도 입주가 되었는데요. 공급량은 줄어드는데 부산의 아파트 단지의 가격들은 지지부진하고 있다는 거죠. 해운대에 마피가 쏟아지고 있습니다. 이 마이너스 프리미엄 가격이 적정한 가격인지 비싼지 싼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부산에는 총 15개 입주 단지 중에서 8개 단지가 마피를 보이고 있습니다. 24년 1월에 만들었던 자료였어요. 1월 4일에 해운대 신축 분양권이 마이너스 1,000만원 매물이 등장했다고 했는데요. 이 매물이 지금은 얼마일까요? 해운대 경동 리인뷰 2차 마피 8천, 마피 1억까지 나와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잖아요. 이거 최근 5월 27일 그리고 2주 전 가격이에요. 1월에 비해서 지금 7월인데 얼마나 떨어졌다? 9천만 원 이상이 떨어졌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지금 해운대는 입주장을 겪고 있잖아요. 단지가 그렇게 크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부산 부동산 시장이 꽁꽁 얼어있고 해운대 경동 리인뷰 같은 경우에는 대출도 많이 받아야 하고 현금도 많이 필요한 상황입니다. 네이버 부동산을 보니까 마피 7천까지 나와 있고요. 부동산을 통해 알아본 마피의 가격은 현재 마이너스 1억 2천이었습니다. 최근 부산의 청약 분위기를 가져와 봤습니다. 하늘을 찌르는 분양가 앞으로 더 오른대요. 그리고 지금이 가장 싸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요. 국민평형 84타입 30평형 분양가는 확장비 포함해서 9억 5천 정도였단 말이에요. 바로 이 단지가 어디였냐? 롯데캐슬 프론티엘입니다. 분양 단지 15군데 중에 가장 높은 7.8대 1의 경쟁률을 보였다고 하잖아요. 양정 롯데캐슬 프론티엘 같은 경우에는 입지가 그래도 사람들이 선호하는 단지이기 때문에 이렇게 경쟁률이 나왔나 라고 생각을 해볼 수 있고요. 분양가가 확장비 포함하면 9억 5천이에요. 이거 부산에서 받아줄 수 있는 사람 있을까요?
저는 많이 없을 거라는 생각이 들고 이 가격이면 평균 경쟁률이 이렇게 나왔다 하더라도 계약률은 그렇게 높지 않을 것이라는 생각이 조금 들어요. 분양가를 보면 5구 타입 6억 4천부터 40평대 11억 1천까지 형성되어 있는데요. 확장비를 포함하면 2천에서 2,500 정도 더해야 될 거고 1순위 최고 경쟁률은 18대 1까지 나왔으며 평균 경쟁률이 7.8대 1, 당첨 가점으로 봤을 때 84A 타입이 59점 정도로 형성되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지금 주목해야 할 것은 부산의 분양가가 미쳤잖아요. 84 타입인데 해운대도 아니고 부산 진구예요. 부산 진구 양정의 분양가가 9억 5천이다? 그러면 이제는 분양가 너무 오르고 있으니까 지나간 분양을 보던지 아니면 기축 단지들을 보는 게 좀 합리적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부산의 공급량을 한번 볼게요. 22년도에 보면 아까 전에 제가 26,000세대 정도 들어왔고 23년도에 25,000세대 정도 들어왔어. 24년이에요. 15,000세대 정도 들어오고 있는데요. 이 초록 색깔 선이 부산의 적정 공급량입니다. 이제 부산은 공급량이 점점 줄어들고 있긴 해요. 그리고 상급지 가격들이 사실 조금씩 오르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고요. 그래프는 무조건 두세 달 늦게 반영되기 때문에 현장에 있는 부동산 소장님들을 통해서 가격 변동을 한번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나 한 가지 알아둬야 될 것은 앞으로의 부산 공급량은 어떻다? 줄어들고 있다. 이전까지 부산은 공급이 계속 많았어요. 앞으로 공급량이 말라가는 때 부동산 가격은 어떻게 될지 한번 지켜보면 좋을 것 같아요. 이제 부산 부동산 마피 아파트를 알아볼 텐데요. 첫 번째 단지 바로 해운대 경동리인뷰 2차입니다. 경동 리인뷰 2차는 마피 1억 2천까지 나와 있고요. 최근 거래 마피 1억 4천까지 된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가장 큰 장점은 바로 해운대 역세권 바닷가 바로 앞 구남로 상권을 이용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입지를 한번 볼게요. 해운대역에서 경동 리인뷰 보이시죠? 바로 6월 입주가 시작되었고요. 푸르지오 더원이 입주를 앞두고 있습니다. 그리고 주변의 신축으로 해운대 센트럴 푸르지오, 해운대 롯데캐슬, 비스타 동원까지 볼 수 있으며 그 위쪽으로는 우동 3구역이 재개발 예정으로 되어 있으며 이쪽이 해운대 바닷가 라인 그리고 LCT 뷰도 나오고 있습니다. 해운대 경동 리인뷰의 분양가를 보면 7억 6천에서 11억까지 형성되었어요. 이렇게 가격만 봤을 때는 같은 평형이라고 해도 2, 3억 차이가 났단 말이에요. 이거는 view가 어떻게 나오냐, 벽view냐, 바다view냐, LCT view냐 이거에 따라서 그 가격이 책정되었습니다. 확장비는 2,700만 원이었고 중도금 이자 무이자였습니다. 여기서 그러면 아마 2,000에서 3,000 정도 세이브를 할 수 있었겠죠? 세대수를 보면 632세대예요. 632세대면 여기 해운대 중동 주상복합 단지로 보면 롯데캐슬스타가 828세대, 그리고 경동 리인뷰 2차가 632세대, 해운대 센트럴 푸르지오가 548세대. 이제 가격을 한번 볼게요. 해운대 경동 리인뷰 2차의 최고가는 12억 7천이었고 현재 8억의 가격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 가격 얼마나 떨어졌나 봤더니 바로 37% 하락입니다. 37% 하락이면 거의 40% 떨어졌잖아요. 지금 경동 리인뷰 2차 같은 경우에는 주변 단지들하고 가격을 비교해봐도 그렇게 높은 편은 아니에요. 지금 8억에 나와 있는 매물의 컨디션은 어떨지 모르지만 최저가 8억에 나와 있고 어차피 그 주변 단지들도 최저가 보면 8억 3천 정도 나와 있단 말이에요. 그 가격들하고 비교했을 때는 높은 가격이 아니다라는 것을 알 수 있고요. 최근 전세가가 7억 8천을 찍었는데 이거는 사실 저는 좀 문제는 있다고 봐요. 그래서 정상적인 전세가는 아니다. 일부러 이렇게 맞춰서 올려놓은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지금 시세로 나와 있는 가격은 3억 정도 됩니다. 그럼 해운대 경동 리인뷰 사는데 가격은 얼마나 드는지 모의 투자를 해보는 거예요. 여기가 12억 7천까지 올라갔죠. 그리고 8억이었어. 37% 떨어졌고 전고점을 회복하려면 4억 7천 정도의 중간 갭이 있구나라는 것을 알 수 있고요. 최저가 매물을 보면 프리미엄이 마피 1억입니다. 평당가 2,285만 원이면 요즘 부산 입지 안 좋은 곳도 평당가가 2,500만 원 무조건 이상이란 말이에요. 그런 것을 비교했을 때는 최근 분양가보다는 저평가되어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매매가 8억에 전세가 3억이면 전세가율이 37%밖에 되지 않기 때문에 투자로는 옳지 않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실거주라면 조금 생각을 해볼 수 있다. 내가 투자한다고 했을 때 들어가는 돈은 5억 정도 된다. 5억이 누구 집 개 이름이냐? 이 돈이면 분명히 서울 가서 투자하죠. 네이버 부동산 매물을 보면 600세대 정도 되는 경동 리인뷰 2차의 매물이 200세대 정도 나온 거면 30%나 매물이 나왔다는 거잖아요. 얼마나 힘든 건지 알 수 있을 거예요. 가장 저렴한 가격은 8억 정도로 예상해 볼 수 있고 전세 최저가는 2억 8천입니다. 해운대 경동 리인뷰는 해운대역 바로 앞에 있고 학군으로는 해운대 초등학교 걸어서 8분 정도라고 나오는데요. 제가 실제로 걸어보니까 한 5분 정도면 갈 수 있습니다. 그리고 중학교 학군이 굉장히 좋아요. 해운대 중학교, 해강중학교, 부산에서 알아주는 중학교들이잖아요. 그리고 이 학교들에서 보면 특목고 32명, 자사고 30명, 특목고 9명, 자사고 36명, 이 정도면 거의 부산의 top class 중에 하나입니다. 다음은 상권이에요. 해운대역 바로 앞에 있는 여기 구남로 상권이잖아요. 구남로에 아파트가 있잖아요. 해운대구의 1위 상업지 바로 900개, 그리고 위쪽으로 봐도 해리단길 있죠? 304개, 한 구역 가면 중동, 두 구역 가면 장산역까지 상업지가 진짜 쭉 연결되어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보통 제일 많은 게 음식점이 가장 많이 비중을 차지하고 있고요. 여기 가보면 병원도 굉장히 많아요. 항상 가격을 보실 때는 주변 단지랑 꼭 비교를 해보셔야 돼요. 해운대구에서 가장 비싼 곳은 어디였을까 찾아보니까 해운대 경동 리인뷰 LCT 바로 옆에 있는 경동 리인뷰 1차가 23년 작년 7월에 14억까지 찍었고요. 바로 옆쪽에 보면 롯데캐슬스타가 11억 1천만 원, 중동 쪽으로 가면 있는 래미안 해운대가 8억 4,500, 해운대 힐스테이트 위브가 7억 8,500을 찍었는데요. 얘가 그러면 최고가를 보면서 주변에 있는 단지들을 보고 얼마까지 올라갈 수 있나를 예측해보고, 그리고 현재 이 단지들과의 가격 비교를 해보면 이 단지가 저평가인지 고평가인지 알 수 있습니다. 가장 가까운 단지가 롯데캐슬스타잖아요. 중동에서 2위 정도까지 가격을 찍었고 11억 1천만 원까지 갔네. 그런데 아까 얘가 가격이 얼마였다? 8억이었다.
3억에 갭이 있네. 매물의 컨디션에 따라서 다를 수는 있지만 대략적으로 예상해 볼 수 있다는 거예요. 주변 단지들하고도 가격을 한번 비교해 봐야겠죠. 경동리인뷰 2차, 그리고 바로 옆에 입주 예정되어 있는 푸르지오 더원, 그리고 해운대 센트럴 푸르지오, 롯데캐슬스타 이렇게 가져와 봤는데요. 매매 최고가는 가장 높은 가격을 찍은 것은 세대수가 아무래도 가장 많은 롯데캐슬스타가 최고가 16억 5천, 그리고 작년 7월에 12억대까지 찍었죠. 현재 가격은 얼마다? 9억 2천 정도다. 그런데 경동 리인뷰 2차는 신축이잖아요. 신축 아파트가 매매가가 얼마다? 8억이다. 하지만 얘보다 더 싼 푸르지오 더원이 있어요. 푸르지오 더원도 마피 매물이 있는데요. 얼마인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푸르지오 더원의 경우 마피 5천에 나와 있습니다. 하지만 부동산 통해서 어제 단톡방을 보니까 마이너스 프리미엄 7천까지 나와 있는 것을 확인했고요. 푸르지오 더원의 가장 큰 특징은 해운대에서 6억대 신축 아파트가 가능하다는 것입니다. 분양가는 6억 6천에서부터 9억 5천까지 나와 있었고요. 확장비 없었습니다. 경동 리인뷰 2차 같은 경우에는 분양가에서 확장비 포함하면 2,700, 뭐 총 3천만 원 정도 더 했어야 되는데요. 푸르지오 더원은 진짜 순수해요. 이 분양가 안에 모든 가격이 포함되어 있다. 확장비 없죠. 중도금이자 무이자죠. 그리고 계약했을 때 푸르지오 더원 같은 경우에는 7에서 8천만 원 정도 옵션까지 무료로 넣어줬습니다. 매매 최고가는 8억 5천 9백까지 찍었고요. 이 평당가 2,386만 원입니다. 전세 최고가는 4억 8천 정도에 나와 있고요. 전세가율은 56%를 보이고 있습니다. 푸르지오 더원의 가격을 한번 볼게요. 입주는 바로 곧 앞두고 있습니다. 24년 7월 351세대고요. 매매 최고가 8억 6천까지 찍었죠. 현재 매매 가격은 얼마다? 6억 7천에 나와 있다. 그럼 얘가 얼마나 떨어졌나 봤더니 바로 마이너스 11%. 푸르지오 더원의 지금 가격을 보면 마이너스 프리미엄 5천만 원에 나온 것을 네이버에서는 확인하실 수 있고요. 부동산 통해서 확인해보면 마이너스 7천까지의 매물이 있습니다. 가장 최저가의 평당가는 2,171만 원, 그리고 전세가는 3억 4천이 가장 낮은 금액이고요. 전세가율은 49% 정도 보이고 있습니다. 매매가가 6억 7천이야. 내가 여기에 투자를 할 거야 한다고 봤을 때는 3억 3천의 현금이 필요하고요. 실거주로 봤을 때 매매가 7억으로 잡아서 30% 대출 받는다 하면 2억대로 해운대 입주가 가능합니다. 현재 푸르지오 더원 같은 경우에도 매매가 101개 정도 나와 있어요. 그러면 351세대 중에 101개면 뭐 거의 33% 이상이잖아요. 가장 낮은 매물은 6억 7천, 그리고 전세가는 3억 4천에 나와 있고요. 마이너스 프리미엄 5천에서 마이너스 7천까지 가능한 매물이 있다. 해운대 중동 중에서 푸르지오 더원은 일단 가격적으로 가장 큰 메리트가 있다. 하지만 가보면 벽뷰가 대부분이다. 저도 들어가서 사전 점검을 했는데 좀 깜짝 놀랄 정도로 벽뷰인 집도 분명히 있었어요. 그래서 푸르지오 더원 같은 경우에는 매수를 하고 싶다라고 생각을 하셨을 때는 지금 절대 매수하지 마시고요. 입주를 시작하고 나면 집을 볼 수 있는 집들이 있을 거예요. 그러면 그 집을 꼭 확인하고 매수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